서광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토요일 보이는 라디오를 진행하는 김도훈 집사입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는지요? 삶에는 기쁨의 순간도 슬픔의 순간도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 곁에서 조용히 손을 잡아주는 이들이 있습니다. 오늘 보이는 라디오는 교회 안에서 결혼과 장래, 우리 인생의 중요한 이정표를 함께 걸어가는 경조위원회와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어떻게 섬기고 어떤 마음으로 함께하는지 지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먼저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우리 경조위원회 조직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우리 교회는 여러 개의 위원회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경조위원회인데 경조위원회 안에 가나 혼인부가 있고 장례부가 있습니다. 그 안에서 저는 장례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가나 혼례부를 맡고 있는 이진숙 집사입니다.
예, 지금 그 장례부를 맡고 계신 이제 임재일 안수 집사님이시고요. 예. 말씀하실 때 턱에 마이크를 대도록 턱에 대시는 게 목소리가 잘 들려요. 다시 시작할까요? 지금 계속 노래 아니 그냥 하시죠. 그냥 하시죠. 노래는 제가 다시 해도 되니까. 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자, 그러면은 정확히 현재 경조위원회에서 말씀하신 대로 가나 혼인부와 장례부가 있는데, 근데 각각 담당하고 계신 그 부서의 소개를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미리 장례부라고 딱 세 마디만 말씀해도 잘 아시겠지만, 예, 그 장례를 당하시기 전 당사자인 유가족이나 유가족분들께서 원하시면 병원에 계실 때부터 중환자실까지 유가족이 원하시면 담임 목사님께서 수시로 방문하시면서 임종까지도 유가족이 원한다면 함께 임종을 지켜보십니다.
네.
그리고 나면 유가족과 함께 그 환자분이 돌아가시면은 유가족분과 함께 목사님과 협의하에 교회장 또는 가족장으로 결정을 하고 이제 장례부에서 진행해 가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교회장하고 가족장이 있다고 하셨는데 교회장하고 가족장은 조금 어떻게 다를까요?
주로 이것은 교회장, 가족장은 교회에서 정합니다. 당회에서나 담임 목사님께서 정하고 또 그 나머지 조금 교회장으로 하기에는 좀 미달된다 싶을 때 그러나 유가족 중에서 꼭 원하시면 교회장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러면은 절차적으로 조금 다른 게 있을까요? 교회장으로 하면은?
그 가족장을 할 때는 직계 그 고인과 유가족과 가까운 관계에 있는 사람 몇몇 사람만 문안하고요.
네. 아,
그리고 교회장을 할 때는 전적으로 모든 전반적인 순서에 따라서 교회에서 집행을 합니다.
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예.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장례를 치룰 때 뭐 저희들 알고 있는 뭐 입관식이랄지 또 뭐 세상에서는 입관식이라고 하고 또 이제 기독 저희 뭐 믿는 분들은 이제 입관 예배라고 표현을 많이 하고 뭐 그러는데 그런 거나 그런 절차들을 다 이제 교회 정해져 있는 절차대로 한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게 이제 가족장하고 교회장하고 차이다.
예.
아, 그러면은 이렇게 임재 안수 집사님께서는 이 부서를 처음에 맡으셨을 때 어떤 계기로 이렇게 부서를 맡으시게 되셨어요?
예, 그 부서 맡은 거는 뭐 저 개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교회에서 명하면은 순종하는 믿음으로 최선을 다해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맡으신 지 얼마나 되셨죠?
제가 장례부서 작년에 맡아 올해 2년째가 들고, 그리고 저기 대조동에 있을 때부터 제가 세 번째 장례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아,
이 올해가. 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맡으셨다가 다른 일도 하셨다가 다시 맡으시고, 예.
그렇죠. 예, 예.
아, 그러면은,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저 가나 혼인부, 예, 부장님이신 이지숙 집사님께서는 주로 이제 제가 알고 있기로 이번에 처음 맡으셨다고 예, 얘기를 들었는데 그래도 이제 가나 혼인부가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잠깐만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저희 가나 혼인부는 축복의 첫 시간부터 신랑 신부가 하나가 되는 그 시간부터 그 준비 예식의 시작과 끝을 다 맡고 있는 가나 혼인부인데, 이제 교회에서 결혼식을 하고 싶습니다 하고 신랑 신부가 의뢰가 들어오면 네, 준비부터 그 케이터링까지 다 모든 거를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 준비라는 게 저기 이 예배당을 어떻게 꾸밀지 뭐 이런 부분이 되겠고, 예,
네네, 그렇죠. 어떤 이제 아내 성전을 꾸미는 거나 그리고 이제 저희뿐만 아니라 이제 협업이 필요한 부분들이 많거든요.
예. 예, 그렇죠, 저.
네, 그래서 식당 부장님과 그리고 이제 같이 많이 도움을 주실 분들, 뭐 주차부, 뭐 안내부 같이 해서 모든 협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네. 아,
네,
케이터링이라고 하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저기 식사를 뜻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식사 대접을 우리 식당 부에서 봉사하시는 우리 집사님께서 뭐 식사 대접을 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네.
그러면은
네, 식당에서 결혼식에 필요한 그 음식을 교회에서 준비해 주시길 원하시면 저희가 또 준비를 해드리고 또 밖에 이제 출장 뷔페라고 이제 부르죠.
아, 네네. 예, 예.
네, 그거를 원하면 그것도 저희가 다 맡아서 알아보고 또 준비하고 같이 협업합니다.
아, 예, 예. 아, 아, 네.
네,
아, 그렇죠. 아무래도 외부 업체분들이 오시게 되면 이제 그래도 시설은 교회 시설을 써야 되니까 이거 뭐 세팅이랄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긴밀한 협업이 필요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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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근데 올해 맡게 되셨는데 어떻게 계기로 이렇게 맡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저도 임재일 안수 집사님과 같이 임명받았습니다. 그래서 순종해야죠.
아, 네.
저희가 또 <laughs> 맡겨준 거에는 네, 네, 순종하는 마음으로 또 너무 기쁜 일이잖아요.
<laughs> 아유, 정말 예. 네, 맞습니다.
가나 혼인부 자체가 기쁜 일이다 보니까 또 기쁨으로 맡게 되었습니다.
아, 예. 아, 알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 두 분께서 되게 성격은 비슷한데, 근데 거기에 받아들이신 분의 이제 이 마음의 상태가 상당히 다른긴 하지만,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게 우리 성도님들의 그 중요 대사를 옆에서 도와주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그 성도님들 대할 때 그 마음가짐이 좀 다른 부서하고는 좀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인질 안수 집사님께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그 장례부 활동을 하시면서 이렇게 유가족들 이렇게 위로를 해줘야 되는 부분도 계실 텐데 특히 활동을 하시면서 가장 신경 쓰시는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요?
주로 우리가 유가족이나 그 가족들 중에 우리 성도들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유가족들이 많습니다. 섞였을 때 예를 들어서 3남 2녀 같으면 1남 1녀는 예수를 믿지 않는다든가, 또 그 중에 또 어떤 분은 또 우리 교인일 수도 있는데, 제일 신경 쓰이는 것은 믿지 않는 유가족들이 있을 때 각별히 더 신경을 쓰고요.
아, 예, 맞죠. 네. 네, 네, 네. 아,
그리고 각별히 더 신경을 쓰는 만큼 또 끝나고 보면 돌아보면 보람도 있습니다.
아, 예, 그렇죠.
그분들의 변화를 보면서.
네, 네, 네. 아, 그러면 그 장례를 맞이한 가족들에게는 주로 이제 그러면은 믿으시는 가족들이라고 하면은 신앙적으로 어떤 식으로 뭐 위로를 건네주시거나 그러실까요? 네, 순서 잠깐 다른 <laughs> 예, 천천히 찾으셔도 됩니다. 잘라내면 되니까. 아, 왜 그러냐면은 그 중간에가 많이 중복이 되는 것 같아서 제가 중간에 건너뛰었거든요.
뭐라고 하셨죠?
제 7번을 여쭤봤습니다. 7번.
번호를
예, 7번을 네.
4, 5, 6이 넘어갔네.
아, 아니, 다시 나올 겁니다. 그거는.
글쎄요.
예, 다시 그러니까 그러면 네, 그러면 우리 가족들 유족분들한테 그러면은 위로를 드릴 때 신앙적으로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위로를 건네주시는지 그런 게 좀 궁금하거든요.
예, 무엇보다도 제가 무슨 위로를 한다기보다 장례를 집전하시는 목사님께서 말씀으로 위로하실 때 은혜 받으시는 유가족들에게 저 나름대로는 또 말씀을 전한다면 이별의 아픔을 뒤로하고 천국에서 다시 만날 소망을 전하면서 위로의 말씀을 올려드립니다.
네네. 아, 네. 네. 그렇게 진행하고 계시는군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부활동을 하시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들이 있을까요?
뭐 큰 별 어려움은 없습니다. 다만 장거리 갈 때 우리가 해외까지는 안 가봤지만 우리 제주도까지 전국적으로 장례가 발생하면 다 갑니다. 우리 교회에서.
아, 예.
예. 근데 그 멀리 장거리 갈 때가 좀 힘들지만 그러나 그 비례해서 거리가 먼 만큼 장거리인 만큼 유가족들이 더 이상 그 비례해서 고마워하니까 또 다녀오면서 보람을 느낍니다.
아, 예, 그렇죠. 아, 예. 아무래도 많은 보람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일 마치고 나면은 그래도 옆에서 도와주셨던 우리 그 부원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생각이 나실 것 같고 그렇거든요. 그러면 이번에 이제 가나혼인부의 이진숙 집사님께 좀 질문을 드릴게요.
네.
예비 부부가 결혼을 준비하면서 네, 집사님께서 생각하시기에는 신앙적으로 어떤 부분을 좀 약간 고려를 해야 될까 이렇게 조언을 해주신다면은 네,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일단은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 그 마음을 갖고 이제 출발점에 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저희 항상 설교 중에 그 말씀 중에 하나님 사랑은 이웃 사랑이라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내가 결혼을 하면서 배우자를 맞이할 때 우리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한 것처럼 이제 배우자가 가장 이제 나도 소중하지만 이제 나 다음으로 소중한 그 배우자가 같이 출발점에 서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왜 작은 그 손을 잠깐만 베어도 굉장히 아픔이 크잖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한 것처럼 내 배우자를 내 몸같이, 그래서 작은 말에도 상처 주지 않고, 그리고 배우자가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분이라 하더라도 그 안에서 그 사랑으로 함께 발걸음을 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예. 네. 네. 아, 네. 아이고, 정말 좋은 말씀인데, 이제 결혼을 앞두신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우리 이진숙 집사님께서 하신 말씀을 좀 잘 새겨 들으시면은 앞으로도 <laughs> 평안한 결혼 생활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러면은 그 처음에 부를 맡으셨을 때, 내가 그 수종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사역을 감당하시겠다고 생각하셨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서 이 부분에 좀 더 신경 써야겠다 또는 이 부분을 좀 중점을 두고 부활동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신 그런 게 있을까요?
네. 네, 저는 이제 오시는 분들이, 하객분들이 이곳에 와서 많은 은혜를 받았으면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네.
우리가 요즘에는 굉장히 화려한 거를 쫓아가잖아요.
아, 네. 네, 맞습니다.
웨딩도 보여주기 위한 그런 화려함과 또, 아, 이때 아니면 이런 거를 못해 하는 우리 안에 있는 이제 그런 사치 같은, 소비 같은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그 세상적과 좀 다르게 즐겁게 그리고 아주 경건하게 이루어지지만, 그래도 믿지 않는 분들이 성전에 와서 결혼식을 볼 때, 아, 교회에서 결혼식은 시간에 얽매이지 않고 그리고 굉장히 즐겁고 행복하게, 그리고 결혼하는 그 예비 부부들이 얼마나 이 안에서 행복한 얼굴을 하고 있는지, 네, 그런 거를 조금 중점을 뒀으면 하는 마음이었어요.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네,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네.
그니까 저희 세상 저희 그 교회 저희 결혼식에 저희가 참석하러 많이 가게 되는데요. 보면은 30분마다 한 커플씩 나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시간에 너무 쫓기는 그런 결혼식이 많아서.
네. 그 보면 또 식당도 빨리 먹고 나와야 되고 막 이런 경우도 간혹가다 생기게 되고 그래서 일단 얼굴은 비치지만 사진은 같이 찍지만 그래도 행복보다는 약간 다른 허례허식에 약간 좀 중점을 뒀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지울 수가 없는데, 근데 저희는 말씀하신 대로 교회에서 하다 보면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하고 싶으면 다 해도 되고, 예, 축가를 내가 신부한테 불러주고 싶으면은 내가 해도 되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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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네. 준비할 수 있는 것도 많고 그리고 함께 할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결혼식에서 신랑 신부만을 위한 게 아니라 하객들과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을 좀 중점으로 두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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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그럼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 임재희 집사님께 한번 뭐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이거는 두 분께 한꺼번에 드리는 질문인데요.
네.
혹시 성도님들께서 잘못 오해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우리 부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하는 게 혹시 있으실까요? 이진숙 집사님 먼저 좀 답변을 좀 부탁드릴게요.
몇 번이지?
제가 이 인터뷰가 있다 해서 목사님을 잠깐 만나 뵙고 왔거든요.
네.
<laughs> 목사님이 교회에서 성전에서의 결혼을 많이 추천하시잖아요. 근데 어떤 마음으로 어떤 뜻에서 이 결혼을 성전에서를 권하는지 그 부분을 조금 여쭙고 왔어요.
네. 아. 네, 네.
네, 근데 목사님이 생각하시는 거는 일단 첫 그 축복받는 자리가 하나님의 집에서 축복받았으면 하고, 그다음에 좀 전에 뭐 겹치는 얘기긴 한데 세상에서의 그런 그 들어가는 그런 어떤 소비적인 거나 그런 거는 많이 줄이고 축복은 배가 되고 세 배가 되고 이제 그런 부분도 있고, 또 기존에 교회분들의 많은 또 헌신이 필요하잖아요.
네. 네. 아. 네. 네. 아. 네, 네. 아. 네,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런 분들 그런 거를 좀 많이 부담스러워 하셔서 네, 했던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모든 걱정을 접어두시고 그 맡은 바 저희가 편안하게 하고, 그리고 이제 식당 같은 경우에 이제는 출장 뷔페도 또 가능한 거기 때문에 그런 음식적인 부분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편안한 시간에 편안한 여유를 두고, 또 많은 우리 교인인 분들이 다른 데서 결혼을 할 때 사실 거리나 이런 것 때문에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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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네, 교회에서 하면 우리가 늘 오던 발걸음이니까 잠깐이라도 와서 축복해주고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을 신경 많이 쓸 거고, 또 부담 없이 내가 결혼을 함으로 해서 우리 아이가 결혼을 함으로 인해서 너무 봉사 헌신하는 분들의 죄송하지 않나 그런 부분이 있지만 또 그만큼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네, 부담 없이 결혼식을 많이 성전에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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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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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니, 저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보통 요새 사람들도 그렇고 저 때도 그렇고 결혼을 준비할 때쯤 되면은 여기저기 뭐 물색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견적도 받아보고 뭐 재정적인 측면도 보고 그다음에 가용되는 측면도 보고 많이 그러실 텐데 우리 교회에서 결혼식을 진행하는 것도 하나의 그 옵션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 주셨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요즘에는 그 출장 뷔페를 부르면 꽃 장식, 성전 장식 그런 것도 같이 해주는, 그러니까 그게 서비스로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네. 아, 아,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예식장에서의 꽃 장식 이런 거는 다 금액별로 다 들어가잖아요.
아. 그렇죠.
네.
이게 생화냐 아니냐에 따라서 또 가격도 달라지고.
네, 네, 네. 그리고 뭐 얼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금액이 많이 올라가기도 하는데 이제 그런 비용적인 절감도 굉장히 많이 다운될 수 있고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축복은 아주 배가 됩니다.
네. 아,
네.
아, 예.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네요. 그 축복은 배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질문 드렸던 거 다시 상기시키면서 말씀드리면, 우리 부서를 도움을 받기 위해서 이것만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을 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일단 우리 교회에서 장례가 발생하면은 유족과 관련된 기관이나 목장, 부서에 또 권사회, 장로회, 안수집사회에만 공지를 올립니다.
네.
여기에 연관되지 않은 성도들은 이 부고장을 받지 못하니까 깜깜무소식이겠죠.
네, 네.
근데 여기에 연관되지 않으면서도 그 유족과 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분들은 나중에 그것을 깨닫고 교회 쪽으로 굉장히 섭섭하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예, 그렇죠.
그러나 그렇다 보니까 유족과 연관 없는 사람들은 개인적으로 친밀하지만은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서운함을 있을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사전 전 교인을 대상으로 공지를 못하며 제가 뭐라고 설명을 못 드리지만 양해를 바라면서요.
예. 네, 네.
그러나 사후에 주보를 통해서 광고를 올리니까 그 다음에 다 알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사전이 아니고 사후가 되니까 섭섭할 수는 있겠지만, 근데 그때 인사를 드려도 큰
음, 네.
무방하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교회 규모에 비하여 합리적인 것이라고 봅니다. 우리가 전체적으로 공지를 안 올리고 연관된
네. 그렇죠.
쪽으로만 돌리니까 전체 다 돌리면은 이게 또 오해가 생겨요.
네. 오해가 발생할 수도 있죠. 예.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떤 장로님에 연관된 그 장이 발생을 했을 때 그걸 전체 공지로 딱 올려버리면 아, 장로님이니까 일반 신도도 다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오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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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단은 저기 집행부만 일단 먼저 네, 부고를 돌린다는 말씀이시니까요.
예, 예.
솔직히 저도 한두 번은 그런 경험이 있긴 했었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저는 이제 다시 이제 다른 분한테 이제 통해 가지고 받긴 했는데, 아, 이게 전체 공지하려면 그런 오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전체 공지 못 드리고 사후에 드린다는 거, 예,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와, 저희 지금 이렇게 얘기를 나누고 보니까 지금 벌써 20분을 향해서 가고 있거든요. 저희가 이제 벌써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인데요. 자, 그 각자 각자 지금 부를 활동을 하시면서 이렇게 마음가짐, 각오 또는 이 한마디는 꼭 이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다라는 한마디 있으시면 가감 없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이제는 안수 집사님 먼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항상 장례식장 가서 느끼는 바지만은 때로는 운구할 사람도 없어갖고 애로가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네.
유족들도 별로 식구들이 없고 할 때 그걸 보면서 우리가 교회장이나 가족장으로 할 때 우리가 장례부가 좀 더 튼튼한 구조를 갖춰갖고
네.
조직적인 그 뭐 군인이나 경찰관처럼 뭐 어차피 할 번 복장도 단체 복장을 입고, 그래서 운구를 할 수 있는 운구 조직도 만들어 주시고 그 외에 또 전반적인 건 많지만 일단 그것을 실행함으로써 다른 거기에 다른 전반적인 제반적인 조건도 만들어질 것으로 보면서요.
아, 네. 아, 네.
특별히 이건 교회적인 얘기고 제 개인적으로는 우리 교회가 더욱더 부흥하여서 넉넉한 부흥해갖고 교회 자체 우리 서강교회 추모공원이 있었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네. 너무 <laughs> 아유, 추모공원 너무 좋죠.
이상입니다.
예. 추모공원 정도 되려면 저희 교회가 참 많이 부흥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이분들, 네, 집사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가나 혼인부를 맡고 아직 해보지는 않았어요. 네. 전에 해보신 권사님들, 집사님들께 조언도 얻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되는지 그런 거를 이제 들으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신랑 신부 첫 발걸음에 가장 큰 축복, 그리고 또 오시는 분들, 하객분들, 네, 하객분들을 굉장히 편안하게 모시는 거, 그리고 각각 부서가 협력할 때 잡음 없이, 그리고 아, 우리가 이것을 해서 너무 뿌듯하다, 나의 봉사와 헌신이 이렇게 오시는 분들과 그리고 그 가족들과 그 가족들에게 너무 감사함으로 남고 그러면 저희는 몸은 힘들지라도 네, 그게 모든 게 그냥 감사함으로 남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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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성전에서의 그 결혼식 물론 준비 과정이나 이런 게 많이 어렵고 힘들고 저도 안 해본 거라서 네, 떨리는 마음으로 준비하겠지만 제가 맡게 된다면 할 수 있는 그 모든 거 그리고 정성껏 준비하고 그리고 청년들이 결혼을 할 때 많이 성전에서의 그 결혼식이 많이 부흥이 돼서 이 안에서 그것을 보고 또 계속 연결 연결 해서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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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아이고, 각오가 남다르시다 보니까 빨리 어느 커플이든 한 커플이 우리 교회에서 <laughs> 결혼식이 진행됐으면 참 좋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네. 자, 오늘 경조사부를 통해서 기쁨의 날에도 슬픔의 순간에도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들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걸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손을 꼭 잡아주는 일, 눈물 옆에 조용히 함께 앉아주는 일, 바로 그 자리에 우리 서강교회의 사랑이 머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앞으로도 경조위원회를 통해 우리가 서로 더욱 깊이 돌아보고 기쁨과 아픔을 함께 나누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맨 마지막은 같이 좀 부탁드릴게요. 서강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주 토요일 11시에 만나요.
10시에 만나요.